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번에 그 headwear 만들기를 어, 했었는데, 그 블렌더에서 지금 오- 블렌더에서만 오류가 생기는지 어, 제가 확인을 아직 못했지만, 아무튼 블렌더에서 그 headwear를 만들어서 어, 유니티로 가져가면 유니티에서도 약 그 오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모르시고 어, 제페토 파일로 만들어서 어, 등록을 하면 시스템 오류가 생겼다 그러면서 파일이 등록이 아예 안 됩니다. 그게 이제 왜 그런가 했더니 어, 이 본의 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이게 그 예전에는 이게 등록이 됐어요. 등록이 됐는데 지금 또 스튜디오에서 뭐가 바뀌었는지 아무튼 그 custom preview가 생기고 이게 어, 오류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이제 그 바뀐 상황으로 어, 업로드하는 방법을 어, 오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vertex paint를 하고 나면 그 유니티, 유니티에 가셔가지고 유니티에서 어, 이 object를 어, preview를 하면 여기 지금 보시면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유니티에서 이 preview를 하게 되면 이게 에러가 납니다. 어떤 에러가 나냐면 이렇게 올리면 이런 식으로 어, vertex들이 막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스킨이 적용이 잘못된 것 같죠. 근데 이게 전혀 스킨이 적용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스킨 오류가 아니라 어, 다른 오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로 이런 에러를 해결하는 방법, 그 다음에 headwear를 이제 제대로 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어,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그 headwear 작업하는 방법은 앞에 영상 보시면 어, 참고가 됩니다. 방법은 어, 똑같습니다. 똑같는데 어, 파일을 다른 거 쓰는 겁니다. 자, 우선 그 headwear 그 base object를 어, import 하면 이렇게 불러지죠. 어, 이, 이렇게 어, 그 headwear 기본 base object가 어, import 됩니다. 자, 여기서 어, 이 마스크 object를 어, 삭제를 합니다. 삭제하고 얼굴은 어, 삭제를 하지 마시고요. Alt P를 눌러서 음, 여기 보시면 Clear and Keep Transform이라고 있습니다. 그냥 Clear Parent 해버리면 그 object가 원래 사이즈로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에 있는 아마추어를 꺼버립니다. 꺼버리고 bone은 삭제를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어, object 얼굴이랑 어, 헤어만 남아 있죠. 자, 이 상태에서 import를 하는데 어, 그 base set 있죠. 어, 기존에 저희가 옷을 만들 때 사용하는 그 에프비엑스 파일을 어, import 합니다. Import 하면 자, 이렇게 위치가 어, 다르죠. 어, headwear는 지금 아래쪽에 있고 어, 기본 저희가 사용하는 base는 어, 영 콤마 영에 위치한 원래 유니티 작업하는 그 object 위치에 있습니다. 자, 이거를 삼 번을 눌러 가지고 킬게요. 어, 삼 번을 누르셔 가지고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한데 이걸 알아내기까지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자, 어, in front 해주시고, 자, 블렌더에는 이 쓰리디 커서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뭐 마야나 맥스나 이런 데는 이런 이게 없죠. 쓰리디 커서라는 게 없는데 블렌더에는 이 쓰리디 커서라는 게 존재가 합니다. 가상의 pivot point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축을 기준으로 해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object의 축이 아니고 그러니까 가상의 축, 내가 얼마든지 이 축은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예를 들어서 rotate를 하게 되면 여기 쓰리디 커서라고 있습니다. 이 쓰리디 커서로 하면 이 쓰리디 커서를 중심으로 스케일이나 크기가 변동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쓰리디 커서를 영 콤마 영 콤마 영 콤마에 일단 배치를 해야 됩니다. Shift S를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Cursor to World Origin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world 좌표로 옮겨 놓습니다. 옮겨 놓고 bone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아마추어 선택하시고 G키를 누르고 Z키를 눌러서 아래로 쭉 내립니다. 일단 이렇게 내리고 어, 최대한 줌을 합니다. 최대한 이 bone이 굉장히 화면에 꽉 찰 정도로 크게 보이게 음, 이렇게 확대를 합니다. 확대를 하고 G키를 누르셔가지고 자, 이 저기 지금 꼭지점 보이시죠? 저 bone의 꼭지점을 어, 쓰리디 커서의 중심에다가 배치를 시킵니다. 이렇게 배치를 시켜서 줌아웃을 해보시면, 자, 어떻게 됐어요? 얼굴이랑 지금 아까 처음 그 headwear base 가져왔을 때랑 똑같은 형태로 지금 바뀌었죠. 다른 거는 어, bone이 전체 bone이 다 있다는 거. 아까는 어, 요 head bone만 있었죠. 근데 지금은 전체 bone이 다 살아 있다는 거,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headwear를 만드는 headwear를 끄집어내서 이 headwear를 이 bone에다가 어, 스킨을 시켜주면 됩니다. 제가 해놓은 거는 끄고, 자, headwear를 이 bone에다가 컨트롤 P 해서 weight, auto weight를 해줍니다. 자, auto weight를 해주시고, 어, weight painting은 자, 이 object에 지금 weight painting이 있죠. 굳이 이 object는 이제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치를 잡기 위해서 어, 남겨놓은 건데, 사실상 저 위치 잡는 것도 제가 방금 한 것처럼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음, 이 object는 사실상 처음부터 필요 없는 겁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어, 헷갈려 하실까봐 제가 남겨놓은 겁니다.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삭제하시고, 그 다음에 헤어만 어, 이런 모자의 크기랑 이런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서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object를 여기에 이제 붙였으니까, 자, bone이랑 그 다음에 base headwear를 선택을 해서 weight painting 가셔가지고 weight paint에 어, 복사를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by name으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난 겁니다. Headwear는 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이제 이 headwear가 위치가 지금 여기까지, 제가 지금 headwear 만들어 놓은 거는 여기까지 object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다른 bone에 지금 어, 걸쳐져 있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다시 weight painting 들어가셔 가지고 어, 이런 부분, 여기 부분에 이 bone을, 아, bone이란다, weight를 paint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돌아가셔가지고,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그냥 이렇게 칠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머지는 앞에 시간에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아무 에러 없이 잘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최종적으로 제대로 움직이는지 어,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이거는 팁인데, 자, 지금 제 이 headwear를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겹쳐져 있죠. 이렇게 이렇게 겹쳐져 있을 때는 어, 이렇게 painting을 하게 되면 이 옆부분도 같이 painting이 돼 버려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painting 하려면 여기도 같이 칠해지죠. 그래서 여기만 칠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지금 제 이 headwear를 보시면 어, 이 부분이 따로 움직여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나중에 bone을 그 weight painting을 하실 때 어, 그냥 이렇게 brushing으로 weight painting을 하는 게 아니라 이 vertex 모드에서 이 부분만 이렇게 어, 선택을 하는 겁니다. 엣지로 우선 이렇게 선택하셔 가지고 컨트롤 플러스를 누르면 이렇게 추가가 되죠. 이렇게 해서 컨트롤 플러스 키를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일 번 눌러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선택할 부분을 이렇게 selection을 하셔가지고 vertex에서 여기서 weight paint weight 값을 지금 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비, 요 주위와 비슷한 값을 어, assign 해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너무 많다 싶으면 다시 내려서 assign 해주시면 이렇게 색깔이 지금 변하죠. 네. 이런 식으로 별도로 추가를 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니면 어, 이런 부분만 이렇게 따로 해서 뭐 이렇게 해서 assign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어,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어, bone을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제대로 움직이는지 어, 확인을 하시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지금은 어, 여기 아래쪽에 아마 이 팔 bone에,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경우에 그 혹시라도 작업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Weight painting 할 때 얘가 켜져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painting이 어깨 부분에는 이 painting이 가면 안 되는데 가 있죠. 이렇게 했으면 모자를 선택하셔 가지고 이 헤드 부분의 bone 외에는 다 한 번씩 클릭을 해 보셔야 됩니다. 클릭해 보시고 리무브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있죠. 이렇게 이게 어, 귀찮아도 한 번씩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다 지우면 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지우고 나면 어, 여기 본에 가셔 이렇게 해보시면 제대로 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금 이상한 부분이 또 생기면, 자, 페인팅 할 때는 이렇게 좀 이상한 부분이 있을 때는 본을 이렇게 약간 애니메이션 형태를 모션 포즈를 조금 포즈를 잡고 어, 페인팅 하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포즈를 잡고 weight painting 가셔가지고 다른 부분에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해주시면 사라졌죠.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즈 모드에서 A를 눌러서 Alt R 해주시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원래대로 작업을 해서 이제 유니티로 가져가시면 어, 등록할 때 어, 에러가 없어집니다. 깔끔하게 등록이 됩니다. 옷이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headwear는 어, 사실상 뭐 저런 오브젝트가 아닌 위쪽에만 있거나 headwear 액세서리 만들 때는 뭐 굳이 어, weight painting을 안 해도 될 정도로 간단한 겁니다. 어. 그리고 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어, 저도 이 경우를 몇 번 봤는데 이 경우 이게 진짜로 사람 환장하는 환장하는 겁니다. 진짜로. 왜냐면 분명히 모든 작업이 제대로 다 됐는데 유니티에 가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오브젝트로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죠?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어, 이 실행을 시켜서 플레이 시켜서 여기 올리기만 하면 이런 현상이 생겨요. 근데 이게 스튜디오에 등록을 하면 똑같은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에러를 잡아줘야지만 가능한데, 자, 이 에러를 어떻게 잡아주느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음, 자, 이게 지금 에러 나는 작업입니다. 어, 에러 나는 작업을 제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 남겨 놓은 겁니다. 자, 뭐가 잘못됐냐면 이 vertex paint가 잘못된 겁니다. 자, vertex paint가 이렇게 그, 어, 저 같은 경우에 이건 vertex paint를 조금 더 그 가끔 이 브러쉬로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이렇게 브러쉬로 하다 보면 이렇게 약간 옆으로 그 brushing이 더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러니까 이, 이게 조금 문제가 있어 가지고 제가 조금 더 편하게 해보려고 하다가 이 에러를 찾는 방법을 찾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어, 자, vertex paint를 할 때, 어, 이 brushing으로 작업을 하면 에러가 안 납니다. 근데 brushing으로 했을 때도 간혹 저 에러가 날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저 에러가 났을 경우에 이제 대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넘기면 백 퍼센트 방금 같은 에러가 납니다. 자, 방금 같은 에러가 났을 때는, 어, 과감하게 mask object를 지웁니다. mask object를 지우고 마스크만 따로 다시 가져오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 어, 잠깐. 이거 bone, bone을 다 새로 가져오면 안 되니까 여기 지금 weight 다 해놨기 때문에 그 제페토의 그 base mask object가 어, 아스키 에프비엑스로 돼 있어 가지고 그냥은 안 불러집니다. 그래서 어, 샘플에 보시면, 자, 여기 쓰리디 마스크 에프비엑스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얘를 import 하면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들어오면 이 object를 그대로 다시 제가 넘겨 볼게요. 에프비엑스 테스트. 자, 유니티로 가서 방금, 방금하고 똑같은 object입니다. 어, 똑같은 object인데 convert 해서 한번 보면, 아, 지금도 지금 다시 또 에러 나는데 왜 매번 이럴까? 자, 원인은 일단 이 mask object에서 어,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mask object를 바꿔주면 저 에러가 없어집니다. 다시. 자, 얘를 다시 불러서, 어, 지금 여기 다시 부른 거죠. 다시 부른 거면 얘를 Alt P 해서 이 bone은 필요 없는 거니까 지우고요. 다시 세 개를.
예, 이렇게 지금 그 스킨 작업은 전혀 안 했는데 에러가 없어졌죠. 그러니까 이게 그 마스크 오브젝트의, 어, 그 어떤 오류 때문에 스킨 작업 해 놓은 것까지 같이 오류가 생겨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까와 같은 그런 에러가 날 때는 마스크 오브젝트만 삭제하시고 다시 마스킹을 다시 작업을 해주는데, 자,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자, 이 마스크 오브젝트에 이제 마스킹을 해야 되잖아요. 마스킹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vertex paint로 갔을 때 얘를 체크하고 이 마스킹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아까와 같은 에러가 나버립니다. 이게 유니티에서 문제인지, 어, 블렌더에서 문제인지, 아니면 제페토 상의 그 converting 하는 거에 있어서의 문제인지 원인은 저도 몰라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 brushing으로만 마스킹을 합니다. brushing으로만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마스킹 합니다. 자, 그냥 대충 할게요. 이렇게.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했다 치면 이렇게 해서 가져갑니다. 가져가면 다시 convert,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넘어가죠. 예, 이렇게 마스킹이 되는 겁니다. 예, 간단하죠. 이게 오류가 나는 원인이 이제 마스크 오브젝트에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까 이제 무조건 마스크 작업을 해가지고, 어, 이쪽으로 가져왔을 때 아까와 같은 에러가 나면 무조건 마스크 오브젝트만 삭제하시면 됩니다. 마스크 오브젝트만 삭제하고, 자, 제가 다시 이거를 바-, 아까처럼 에러가 나게끔 해볼게요. 이게 왜냐면 이게 되면 저는 굉장히 마스킹 작업하기가 편하거든요. 어떻게 편하냐면, 어, 마스킹도 정확하게 되고, 왜냐하면 이 brushing으로 했을 때 이렇게 보면 여기 약간 이런 회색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이 어떤 때는 빠지고 어떨 때는 안 빠지고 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죠? 근데 이 vertex paint를 할 때 이걸 하면 굉장히 편해요. 근데 이게 아, 이걸 하면 아까와 같은 에러가 생기는 겁니다.
어, 마스킹 줄 부분을 이렇게 엣지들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브이 펼치듯이 여기서 마스, make seam 해줍니다. Make seam 해주시고 어, vertex paint로 가셔가지고 자, 우선 전체를 다 흰색으로 어, Shift K 누르면 이 선택한 컬러가 여기 vertex painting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체크를 켜서 어, 몸통 부분에 L키를 누르면 방금 seam을 체크한 부분만 이렇게 selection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object mode에 어, 컬러를 블랙으로 하고 Shift K 누르면 어때요? 마스크가 굉장히 깔끔하게 됐죠. 자, 깔끔하게 됐는데 문제는 이제 이 object를 가지고 유니티로 가면 난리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어떨 때는 또 잘 됩니다. 어떨 때는 잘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에러가 난다는 겁니다. 어, 무조건 에러가 난다는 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죠? 이게 근데 어, 제가 한 방법대로 어, 했을 때 이 object와 마스크 object가 충돌이 없을 때는 또 깔끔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 작업할 때 굉장히 편해요. 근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어, 이 object를 자세히 보시면 보세요. 마스크 object는 지금 weight painting이 안 돼 있는데 어, 얘는 지금 보면 마스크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상관이 없는데 이 object 자체에 뭐가 문제가 생긴 것처럼 보여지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이겁니다. 이거 두 가지고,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제가 그냥 어, 이거는 어, 제페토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하다 싶은 블렌더 add-on 두 가지를 어, 간단하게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블렌더 add-on 중에 어, 정말 이거는 있으면 좋은 add-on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뭐냐면 어, 이거 아마 있으면 정말 좋은 애드온입니다. 자, 그게 뭐냐? 바로 여기 보시면 이 Seam Cloth라는 게 있습니다. Seam Cloth는 어, 옷을 만드는 애드온인데, 그 마블러스 디자이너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옷을 전문으로 디자인하는 마블러스 디자인하고 클로라고 클로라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하고 비슷합니다. 잠깐 그냥 제가 지금 이것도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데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런 옷이다. 이렇게 하면 옷이 이렇게 샘플이 나옵니다. 이게 그 마블러스 디자이너에서도 어, 똑같은 이런 모양으로 디자인을 하죠. 위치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오브젝트를, 캐릭터 오브젝트를 어, collision으로 active 해줍니다. 액티브 해주고, 물론 여기 나중에 이런 세밀한 옵션들은 다 조절을 해야 되겠죠. 이런 부분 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 이 테스트가 다 되면 나중에 세밀한 이 사용법도 한번 유튜브에 한번 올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옷을 잡고 플레이를 시키면 이렇게 옷이 만들어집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옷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플레이 하셔가지고 스톱 되죠? 그래서 어, 이 페인팅 가지고 옷의 그 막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좀 괜찮은 애드온이다. 그 다음에 어, 소개할 거는 이 Retopo Palo입니다. 이 Retopo Palo는 어, 이것도 프로그램도 나중에 따로 별도로 어, 소개를 할 건데, 어, 이런 그 <clears throat> 마블러스나 이런 아니면 ZBrush나, 요즘 ZBrush도 이 cloth 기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어, ZBrush 사용 좀 할 줄 알면 ZBrush에서 cloth 옷 만들어서 가져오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만들어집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이런 옷으로 만들게 되면 이런 mesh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이제 그 제가 normal map 뽑는 얘기도 많이 하지만 그 여기에 보시면 예를 들어서 monkey를 subdivide를 한 삼 정도 주고 apply 하면 mesh가 이렇게 많아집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제페토 object로는 사용을 할 수 없겠죠. 근데 이 retopology 작업을 하는데 이 retopo follow가 있으면 작업을 굉장히 빨리 retopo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retopo의 기능은 어 여러 가지 있는데 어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냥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retopology를 작업할 수 있다는 거. 물론 어, 블렌더에 있는 이 poly builder 가지고 어, 작업하셔도 되는데 retopo follow가 있으면 좀 더 빨리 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두 가지 add-on은 어, 가지고 있으면, 구매를 하시면 아마 굉장히 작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혹시나, 아, 혹시나, 어, 제페토를 하다가 그 오류가 발생을 하면 그 어떤 오류인지 그냥 이런 뭐 아, 그냥 안 돼요가 아니라 어떤 오류인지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해결 방법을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끝.